여러분, 혹시 지금 우리 집 벽에 꽂혀 있는 콘센트를 유심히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 작은 구멍 두 개가 우리 집 한 달 전기요금을 결정하고 나아가 우리나라의 운명을 바꿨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만약 50년 전 우리가 일본처럼 행동했다면 지금 여러분은 매달 전기요금을 30%나 더 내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일본은 지금 당장 전압 시스템을 바꾸려고 해도 무려 100조 원이라는 상상조차 못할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단돈 1.4조 원으로 이 거대한 숙제를 끝마쳤습니다. 대체 50년 전 어떤 일이 있었길래 한 나라는 세계 가전시장의 주인이 되고 한 나라는 몰락의 길을 걷게 된 것일까요? 오늘 그 숨겨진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1973년으로 가보겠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아주 중대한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바로 집집마다 들어오는 전기의 힘, 즉 전압을 110V에서 220V로 높일 것인가를 결정해야 했죠. 당시 우리나라는 지금처럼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이 400달러도 안 되던 시절이었으니 전 국민의 집을 돌며 전선과 콘센트를 다 바꾼다는 건 국가의 운명을 건 도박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우리 정부와 전문가들은 멀리 내다봤습니다. 앞으로 전자제품이 많아질 텐데 110V로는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간파한 것이죠. 반면 당시 세계 경제를 호령하던 이웃나라 일본은 어땠을까요? 일본은 아주 자신만만했습니다. 전압을 바꿀 필요가 전혀 없다고 단언했죠. 일본 정부는 전압이 낮아야 사람이 감전되어도 안전하고 전선을 만드는 구리도 적게 든다는 논리를 펼쳤습니다. 무엇보다 당시 일본 가전제품이 세계 1위인데 굳이 막대한 돈을 들여서 모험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렇게 일본은 110V라는 좁은 길을 선택했고 우리 대한민국은 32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리고 당시 돈으로 1.4조 원이라는 거금이 들더라도 미래를 위해 220V라는 넓은 고속도로를 닦기로 했습니다. 이 결정이 내려진 순간부터 두 나라의 산업지도는 완전히 다르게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 1973년부터 2005년까지 무려 32년 동안 끈기 있게 이 사업을 밀어붙였습니다. 연인원 757만 명이 동원되었고 전국 1753만 가구의 콘센트와 가전제품을 하나하나 바꿔나갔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여전히 50년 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일본이 그토록 굳게 믿었던 상식이 과학의 법칙 앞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겁니다. 일본이 안전하고 경제적이라고 믿었던 110V가 사실은 국가 경제를 갉아먹는 거대한 구멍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일본은 무엇을 놓친 것이고 우리나라는 어떻게 이 승부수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걸까요? 일본이 그토록 고집했던 110V가 왜 문제였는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과학 용어 대신 우리 어르신들께서 일상에서 자주 보시는 수돗물 호스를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우리가 정원에 물을 줄 때 수도꼭지를 세게 틀면 물이 힘차게 뿜어져 나오죠. 이때 물이 밀고 나오는 힘, 즉 수압이 바로 전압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호스를 타고 흐르는 물의 양이 전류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수압이 아주 약해서 물이 찔끔찔끔 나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은 시간 동안 많은 물을 보내려면 호스를 아주 굵은 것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 겨우 물을 보낼 수 있죠. 전기도 똑같습니다. 전압이 낮다는 건 수압이 약한 것과 같습니다. 전기를 많이 쓰고 싶은데 전압이 낮으면 전선을 아주 굵게 만들어야 합니다. 일본은 전압이 낮으면 구리가 적게 들어간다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굵은 전선을 써야 하니 구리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게 된 겁니다. 반대로 수압이 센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220V는 수압이 아주 강력합니다. 그래서 굳이 전선을 굵게 만들지 않아도 전기가 시원시원하게 잘 흐릅니다. 전선이 가늘어도 되니 구리값도 아끼고 공사도 훨씬 수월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전기가 전선을 타고 이동할 때 열이 발생하는데 이 열은 우리가 쓸 수 없는 버려지는 에너지입니다. 쉽게 말해 돈이 공중으로 날아가는 셈이죠. 과학적으로 보면 이 에너지 손실은 전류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전류가 조금만 많아져도 버려지는 전기는 몇 배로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일본은 전압이 낮다 보니 같은 전기를 보내기 위해 전류를 많이 흘려보내야 했고 그 결과 우리보다 전력 손실이 무려 4배나 컸습니다. 일본 국민들이 열심히 일해서 낸 전기요금 중 상당 부분이 집으로 도착하기도 전에 전선에서 열로 바뀌어 사라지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1.4조 원을 투자했습니다. 누군가는 그 시절에 무슨 돈이 있어서 그런 큰 공사를 하느냐고 반대도 많았죠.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매년 1,700억 원이라는 돈을 전력 손실에서 아끼고 있습니다. 8년 만에 공사비 본전을 뽑았고 지금까지 수십 년간 매년 수천억 원씩 이득을 보고 있는 셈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때 그 결단을 내리지 않았다면 지금 여러분께서 매달 내시는 전기요금은 최소 20%에서 30%는 더 비싸졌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아낀 돈으로 전력망을 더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한국전력은 세계에서 가장 질 좋은 전기를 공급하는 회사로 이름을 날리게 되었고 미국 에디슨 전기협회로부터 대상까지 받았습니다. 우리가 220V라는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쥐고 세계 최고의 효율을 자랑할 때 일본은 낡은 110V 시스템에 갇혀 보이지 않는 세금을 50년 넘게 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왜 이 사실을 알고도 바꾸지 못했던 걸까요? 그 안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주파수의 비극이라는 더 큰 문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일본의 전기 문제는 단순히 전압이 낮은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실 이보다 더 심각하고 어처구니 없는 고질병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전기의 주파수가 나라 안에서 두 개로 쪼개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파수가 뭐냐고요?
어렵게 생각하실 것 없습니다. 전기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1초에 수십 번씩 왔다 갔다 하며 흐르는데 그 횟수를 말합니다. 그런데 일본은 동쪽인 도쿄 지역은 50Hz를 쓰고 오사카를 중심으로 한 서쪽 지역은 60Hz를 씁니다. 한 나라 안에서 전기의 성질이 아예 다른 두 종류가 흐르고 있는 셈이죠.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인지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경부선 기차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에 가는데 대전쯤 가니까 갑자기 철길의 폭이 달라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서울에서 대전까지는 넓은 철길인데 대전부터 부산까지는 좁은 철길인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차 바퀴를 다 갈아 끼우거나 아니면 짐을 다 내려서 다른 기차로 옮겨 실어야 하겠죠. 일본 전기가 딱 그 모양입니다. 동쪽의 전기를 서쪽으로 보내려면 주파수를 바꿔주는 거대한 변환소를 거쳐야만 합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뿌리는 무려 100년도 더 된 메이지 유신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일본이 서양에서 발전기를 들여올 때 도쿄 쪽은 독일제 발전기를 사왔고 오사카 쪽은 미국제 발전기를 사왔습니다. 그런데 독일제는 50Hz였고 미국제는 60Hz였던 겁니다. 처음에 지역별로 전기를 쓰니 문제가 없었지만 나라가 발전하면서 전력망을 연결하려고 보니 아예 규격이 달라서 합칠 수가 없게 된 것이죠. 이 해프닝 같은 일이 결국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때 거대한 비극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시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도쿄 지역의 전기가 턱없이 부족해졌습니다. 그런데 서쪽 오사카 지역은 전기가 아주 넉넉했거든요. 상식적으로 남는 전기를 빌려주면 해결될 일 아닙니까? 하지만 주파수가 달라서 전기를 보내고 싶어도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두 지역을 연결하는 변환 시설의 용량이 너무 작아서 도쿄 사람들은 전기가 있는데도 쓰지 못하고 대낮에 전기가 끊기는 계획정전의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세계 3위 경제대국이라는 일본의 수도에서 촛불을 켜고 살아야 했던 이 사건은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 정부는 왜 진작 이걸 하나로 합치지 않았을까요? 바로 이미 엎질러진 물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경로의존성이라고 부릅니다. 처음에 잘못된 길을 선택했는데 그 길을 너무 멀리 가버려서 되돌아오는 비용이 새로 길을 닦는 것보다 더 많이 드는 상태를 말하죠. 일본이 주파수와 전압을 지금이라도 하나로 통일하려면 무려 100조 원이 넘는 돈이 든다고 합니다. 우리 돈으로 100조 원이면 웬만한 나라 1년 예산과 맞먹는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결국 일본 정부는 해결을 포기했습니다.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냥 불편한 대로, 위험한 대로 살기로 한 겁니다. 이미 깔린 인프라가 아까워서 잘못된 길인 줄 알면서도 계속 걸어가는 셈이죠. 반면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파수도 전국이 60Hz로 똑같고 전압도 220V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 공장을 지어도 어느 집에 이사를 가도 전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본이 낡은 과거의 유산에 발목이 잡혀 꼼짝달싹 못하는 사이 우리나라는 전 국토를 하나의 효율적인 전력망으로 묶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단순히 전기요금 문제를 넘어 한 나라의 산업 전체를 뒤흔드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갈라파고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남미 에콰도르 앞바다에 있는 아주 외딴 섬인데요. 이곳의 동물들은 육지와 너무 멀리 떨어져 살다 보니 그 섬 안에서만 통하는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진화했습니다. 거북이 목이 이상하게 길어지거나 새 부리 모양이 특이하게 변하는 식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동물들이 섬 밖으로 나오면 경쟁력을 잃고 살아남지 못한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한때 세계를 주름잡던 일본의 가전산업이 딱 이 갈라파고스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게 다 전압 때문이라면 믿어지시겠습니까? 일본 기업들은 일본 안에서만 쓰는 100V 전압에 맞춰서 제품을 만드느라 온 힘을 다했습니다. 낮은 전압에서도 세탁기가 잘 돌아가게 하고 에어컨이 시원하게 나오게 하려고 아주 정교하고 복잡한 기술을 쏟아부었죠. 그런데 문제는 세상 밖으로 눈을 돌렸을 때 터졌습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는 우리처럼 220V나 240V의 높은 전압을 씁니다. 유럽도, 중국도, 동남아도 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일본 기업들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일본 가전회사들은 일본 사람들에게 팔 물건을 100V로 따로 만들고 외국에 수출할 물건은 220V로 아예 설계를 처음부터 다시 해서 만들어야 했습니다. 제품 하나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연구 비용도 2배, 공장 생산 라인도 2배, 관리하는 직원도 2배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이걸 경제학에서는 갈라파고스 세금이라고 부릅니다. 남들보다 2배의 비용을 치르며 장사를 해야 하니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반면 우리 대한민국 기업들은 어땠을까요? 삼성이나 LG는 처음부터 220V라는 전 세계 표준 고속도로 위에 올라타 있었습니다. 한국 시장을 위해 만든 고성능 세탁기 설계도를 그대로 들고 유럽에 가서 팔고 중국에 가서 팔 수 있었습니다. 공장 하나에서 똑같은 규격의 제품을 대량으로 찍어내니 물건값은 싸지고 품질은 더 좋아지는 선순환이 일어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전압이 높으면 가전제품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모터의 힘이 훨씬 강력해집니다. 여러분, 세탁기나 에어컨은 힘이 좋아야 하지 않습니까? 220V를 쓰는 우리 제품들은 힘이 좋으니 빨래도 시원시원하게 잘 되고 냉방도 순식간에 끝납니다. 반면 100V의 낮은 전압을 쓰는 일본 제품들은 아무리 애를 써도 우리 제품의 힘을 따라오기가 물리적으로 어려웠던 겁니다. 그 결과가 지금 우리가 보는 현실입니다. 90년대만 해도 우리 어르신들 사이에서 소니 텔레비전이나 코끼리 밥솥 하면 최고로 쳐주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유명하던 소니, 파나소닉, 샤프 같은 기업들이 줄줄이 가전사업을 접거나 외국 회사에 팔려나갔습니다. 2024년 현재 전 세계 프리미엄 가전 시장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삼성과 LG입니다.
심지어 이제는 일본 사람들이 한국과 중국에서 가전제품을 수입해서 쓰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일본의 가전 수입액이 수출액의 10배가 넘는다는 통계는 정말 충격적이기까지 합니다. 50년 전 일본이 110V라는 좁은 골목길을 고집하며 현재의 편안함에 안주할 때 우리나라는 220V라는 미래의 인프라를 구축하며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를 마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차이는 단순히 가전제품 싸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가올 미래 산업, 특히 전기차와 인공지능 시대에 접어들면서 두 나라의 격차는 더 무섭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거리에서 번호판이 파란색인 자동차들 자주 보시죠? 바로 전기차입니다. 이제는 기름을 넣는 차보다 전기로 가는 차가 대세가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 전기차 시대에 들어서면서 일본의 100V 시스템은 그야말로 재앙에 가까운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전기차는 그 자체가 거대한 배터리 덩어리이고 이걸 채우려면 엄청난 양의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전기차를 쓰시는 분들은 큰 걱정이 없습니다. 아파트 주차장에 있는 충전기에 꽂아두면 그만이죠. 만약 급할 때는 집 베란다에 있는 220V 콘센트에 비상용 충전기를 꽂아도 어느 정도 충전이 됩니다. 220V라는 강력한 전압 덕분에 1시간에 들어가는 전기의 양이 꽤 넉넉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본의 일반 가정집에 있는 100V 콘센트에 전기차를 꽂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차를 가득 채우는데 무려 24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하루 꼬박 꽂아둬도 반도 못 채울 때가 허다합니다. 100V라는 낮은 수압으로는 그 큰 배터리라는 통을 채우기에 턱없이 부족한 것이죠. 그래서 일본에서 전기차를 제대로 타려면 집의 전기공사를 아예 새로 해야 합니다. 200V가 들어오도록 전선을 바꾸고 차단기를 교체해야 하는데 이 비용만 수백만 원이 듭니다. 차값도 비싼데 집공사비까지 내야 하니 일본 사람들이 전기차 사는 걸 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본의 유명한 자동차 회사인 토요타가 왜 자꾸 전기차 대신 하이브리드 차에 매달리는지 아십니까? 단순히 기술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일본이라는 나라의 전기 인프라 자체가 전기차를 받아들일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 전체의 전압이 낮으니 전기차를 팔아도 충전할 곳이 마땅치 않고 인프라를 한꺼번에 바꾸자니 아까 말씀드린 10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는 딜레마에 빠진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요즘 신문에서 인공지능, 즉 AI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 AI를 돌리려면 수만 대의 컴퓨터가 모여있는 데이터 센터라는 건물을 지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는 별명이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엄청난 양의 전기를 24시간 내내 소모하거든요. 우리나라는 이미 220V 이상의 고전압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데이터 센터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전기를 보내는 과정에서 버려지는 양이 적으니 운영비가 대폭 절감되는 것이죠. 하지만 일본은 어떻습니까?
전압이 낮고 주파수까지 동서로 나뉘어 있으니 데이터 센터를 짓는 것부터가 고난의 연속입니다. 효율이 떨어지니 글로벌 기업들이 일본에 데이터 센터를 짓는 걸 기피하게 되고, 이는 결국 미래 IT 산업의 주도권을 뺏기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50년 전에는 단순히 가전제품을 조금 더 싸게 만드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국가의 미래 먹거리인 전기차와 AI 산업에서까지 발목이 잡힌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프라의 무서움입니다. 한번 잘못 깔아놓은 길은 시간이 흐를수록 고치기가 수천 배 더 힘들어집니다. 우리나라는 당시 가난했던 시절에도 32년이라는 긴 세월을 인내하며 고속도로를 깔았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지금 전기차도 마음껏 타고 세계 최고의 IT 환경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일본은 당장의 편안함을 선택한 대가로 미래로 나아가는 문턱에서 스스로 발목이 묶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일본의 사례를 보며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그리고 우리 손에 쥐어진 이 220V라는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여러분, 혹시 예전에 집집마다 하나씩 두셨던 도란스 기억나십니까? 덩치는 커다랗고 무거워서 발등이라도 찍히면 큰일 날 것 같던 그 회색 변압기 말입니다. 110V에서 220V로 바꾸던 그 32년의 시간 동안 우리 국민들은 참 많은 불편을 견뎌냈습니다. 가전제품을 새로 사야 했고 멀쩡한 집벽을 뜯어내어 전선을 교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선배 세대들은 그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했습니다. 당장의 내 주머니 사정보다 우리 자식들이 살아갈 세상의 기반을 닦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혁신의 타이밍입니다. 일본은 세계 1위라는 자부심에 취해 변화의 시기를 놓쳤습니다. 1970년대에 바꿨으면 몇조 원이면 끝났을 일을 90년대에는 수십조 원, 지금은 100조 원을 들여도 해결할 수 없는 거대한 빚더미로 키워버린 것입니다. 이를 경제학에서는 매몰 비용이라고 합니다. 이미 쓴 돈이 아까워서 계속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인데 일본이 바로 그 덫에 걸린 것이죠. 반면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그때 그 1.4조 원의 결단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가전강국이 될 수도 없었을 것이고 전기차 시대에 뒤처져 쩔쩔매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우리 서민들의 삶에 가장 와닿는 혜택은 매달 날아오는 고지서입니다. 220V 승압 덕분에 우리 전기요금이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훨씬 저렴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저렴하고 안정적인 전기는 우연히 얻어진 것이 아니라 32년간 이어진 치밀한 계획과 757만 명의 땀방울이 만들어낸 위대한 유산입니다. 물론 220V가 무조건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전압이 높다 보니 감전사고의 위험이 110V보다 더 큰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콘센트에 안전덮개를 만들고 접지 설비를 강화하는 등 안전대책에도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위험하다고 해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험을 기술로 극복하며 앞으로 나아간 것이죠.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저력입니다. 작은 콘센트 하나가 나라의 운명을 바꾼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던집니다. 당장은 귀찮고 힘들더라도 올바른 방향이라면 과감하게 시스템을 뜯어고칠 줄 아는 용기. 그것이 한 나라를 살리고 산업을 세우는 기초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일본의 몰락을 통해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여러분의 집벽에 있는 그 동그란 구멍 두 개의 콘센트, 이제는 조금 다르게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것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대한민국 현대사의 가장 성공적인 투자 증서입니다. 오늘 우리는 110V와 220V라는 작은 차이가 어떻게 한 나라의 산업을 살리고 다른 나라의 산업을 무너뜨렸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5줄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전압이 높으면 전력 손실이 줄어들어 매년 수천억 원의 세금을 아낄 수 있습니다. 둘째, 일본은 110V를 고집하다가 수출용 제품을 따로 만들어야 하는 갈라파고스 세금을 치르며 가전산업이 몰락했습니다. 셋째, 우리나라는 32년간 1.4조 원을 투자해 세계 최고 수준의 효율적인 전력망을 완성했습니다. 넷째, 이 결정 덕분에 삼성과 LG 같은 세계적인 가전기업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째, 미래 산업인 전기차와 AI 시대에도 220V 시스템은 우리의 강력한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혹시 일본처럼 당장의 편리함 때문에 미래의 큰 기회를 놓치고 있는 우리 주변의 사례가 또 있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하나하나 읽어보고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엄지손가락 모양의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아직 저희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꼭 필요하고 어디 가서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 알찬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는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전기를 쓰실 때마다 오늘 이야기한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한 번쯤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